안녕하세요. 오늘은 공부 동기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려 합니다. 공부 동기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잘 들어보시고 자녀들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되게 하셨으면 합니다. 공부 동기 만드는 법. 첫 번째, 잔소리, 훈교는 반항, 저항감만 부추길 뿐. 모든 부모는 공부 동기만 있으면 공부에 집중 몰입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만 공부 동기는 잔소리, 지적, 훈교, 야단치기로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누구나 남의 자식일 때는 알게 되는 이러한 사실이 자기 자식에게는 객관적일 수가 없는 부모의 인식체계 때문에 왜곡되게 됩니다. 왜곡된 인식으로 인해 잔소리로 문제를 해결하려 하게 되고 이는 아이의 저항감과 반항감만 증가시키게 되면서 성적 부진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 알파 공부 멘탈을 생성. 성적 부진의 원인은 공부 동기가 결핍되어서라는 말은 맞습니다. 그러나 공부 동기 역시 공부 동기의 생성을 가로막는 공부 멘탈의 문제들을 해결해서 알파 공부 멘탈이 생성되어야 생깁니다. 세 번째, 오염된 공부 멘탈의 정화. 공부 멘탈을 오염시키는 잡념, 걱정, 스트레스, 환상, 개똥철학 등이 제거되어야 알파 공부 멘탈이 생깁니다. 알파 공부 멘탈이란 학습에 초집중 몰입하는 열공 멘탈, 장시간 학습에 필요한 에너지를 계속 리필하게 하는 멘탈, 메타인지, 성공 욕망과 목표의식이 지속되는 멘탈, 고급화되고 고급 학습 추진체가 연속적으로 발전하는 멘탈, 강력한 선행학습에 번아웃되지 않고 후유증이 없이 진행 가능하게 하는 멘탈을 말합니다. 네 번째, 알파 멘탈로 공부 동기의 생성. 공부 멘탈이 정화되면 알파 멘탈이 드러나고 이것이 드러나면 공부 동기가 철철 넘치게 됩니다. 공부 동기가 먼저가 아니라 공부 멘탈 정화가 먼저입니다. 인간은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언제나 편안하길 원하는 존재입니다. 이런 것으로 봐서 인간은 공부 멘탈이 이미 오염된 채로 태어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인간은 공부에 달려들기보다는 회피하려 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부단히 멘탈 강화 훈련을 시키지 않으면 오염의 정도가 점점 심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공부 동기는 외부에 있지 않습니다. 성적 향상에 필수적인 공부 동기는 공부 멘탈이 정화되어 알파 멘탈이 되어야지 발생합니다. 공부 동기는 성적 향상의 원인이지만 알파 멘탈의 결과물입니다. 공부 동기는 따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아이들 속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공부 멘탈을 정화하면 자연히 알파 멘탈이 생성되게 되고 이로써 공부 동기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라고 발상을 전환시킬 때 공부 동기가 철철 넘치게 되면서 성적 향상의 꿈을 이루게 됩니다. 이상으로 공부 동기에 대한 말씀을 나눠봤습니다. 공부 동기를 찾아 헤맬 게 아니라 공부 방해 요소를 제거해서 알파 공부 멘탈이 생성되어야 함이 무엇보다 중요함을 아셨으리라 생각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